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You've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Bust up, bust up. How did I make you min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DS3FIA 폭스트롯 양키 알파 여기 호텔 리마 제로 에코 마이크 골프 HL0EMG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객님. 신호 5959이고요. 저희 아마추어 무선 연맹 청주시 지부입니다. 충북 옥천군으로 나와서 KDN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KDN 넘버 에코 13 에코 13입니다. DS3FIA 여기 HL0EMG over.
HL0EMG, 여기는 DS3 폭스트로트 양키 알파 대전 식장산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L0EMG 신호 59 잘 들어옵니다. 저도 지금 막 올라왔어요. 식장산이고요. 여기서 옥천 방향으로 이렇게 바라보는데 운해가 기가 막힙니다. <laughs> 날은 점점 개어가고요. 구름이 제 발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신선이 된 그런 기분이네요. 저는 SOTA하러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기 KDN 번호 로미오 02, 로미오 02입니다. SOTA 번호는 델타 줄리엣 001, SOTA 번호 델타 줄리엣 001입니다. HL0EMG, 여기 DS3FIA 포더블 대전 식장산입니다.
로저 DS3FIA portable 여기 HL0EMG입니다. 네, 국장님 inform 잘 받았습니다. 식장산에 거기 또 새로운 쉼터가 있다고요. <laughs> 다음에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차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또 SOTA 하시는 분들은 또 좋겠네요. 그리고 신선처럼 이렇게 발 아래 <laughs> 구름 밟고 계신다는 말씀 또 잘 받았습니다. 네, 오늘 같이 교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SOTA 가셨으니까요. 또 금방금방 또 교신 pile up처럼 <laughs> 많이 교신 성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DS3FIA 여기 HL0EMG 오퍼레이터 6K5ZMN이었습니다. 먼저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73.
DS3PPP 영동, HL, 여기 DS3FIA 포더블 대전 식장산입니다.
로저 DS3FIA DS3PPP 영동입니다. 대전 식장산이라는 말씀 잘 들었고요. 아까 그 스캔하다가 90에서 목소리가 들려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마 반대국 KDN 서비스에 아마 응답하신 걸로 이제 간파를 했습니다.
예, 오늘 지금 뭐 영동은요, 아직 비가 좀 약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또 어떤 일정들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오후 일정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DS3FIA, DS3PPP, over.
DS3PPP 영동, DS3FIA.
저도 참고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웬 신호 뭐 59에 아주 플러스까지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얼른 또 다른 분들 많이 만나셔서 좋은 성과 거두시고요. 빗길 뭐 비가 그쳤다고 하니까 또 안전하게 또 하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DS3FIA, DS3PPP 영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73.
DS3FIA, 여기는 DS3OPH입니다. 9 plus로 잘 들어오네요. 식장산인가요? 여기는 비가 그쳤어요. 거기도 비 그쳤죠? DS3FIA, 여기는 DS3OPH입니다. Over.
DS3OPH, DS3FIA.
예, DS3FIA, 여기는 DS3OPH입니다. 예. 설명 잘 들었습니다. 조금 전에 저기 PSU 명석산, 공주 명석산에서 SOTA 운영하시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2메타 서비스하고 혹시 HF에 누구 나오셨나 싶어갖고 저 위에 봤더니 거기는 끼어들 틈이 없고 밑으로 스캔해 봤더니 FI님 계시네. 예, 잘 알았습니다. 50메가도 watch하고요. 2메다도 지금 watch 상태입니다. 예, 50메가에서도 만나고 2메타에서도 이따 만나자고요. 어느 밴드든지 좋습니다. 기다릴게요. DS3FIA, 여기는 DS3OPH입니다.
예, DS3OPH, DS3FI입니다. 예, 웬님. 아, 여기서 한 몇 분 있다가, 50메가로 가고, 50메가 조금 하고, 2메가 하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DS3OPH, DS3FIA. 안녕히 계세요. 73.
예, 고맙습니다. 이따 만나요.
감사합니다.
DS3FI HR5 마이크 킬로 리마고요. 아침 일찍 고생 많으십니다. 시그널 59 드릴게요. DS3FI HR5MKL over.
HL5MKL 거제도 DS3FIA portable 대전 식장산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웬님. 응답 주셔서 고맙습니다. 웬님 신호도 59 잘 들어와요. 여기 DJ 델타 줄리엣 001 DJ001번입니다. KDM 번호 로미오 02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날씨가 맑아요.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웬님. 제가 표현력이 좀 부족해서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네요. 많은 분들 기다리셔서 이렇게 signal report만 주고받고, 우리 동호인들은 이렇게 간략하게 교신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SOTA 이렇게 하는데 소중한 한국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HL5MKL 거제, 여기 DS3FIA portable.
HYJ DS3FI, HR5MK이고요.
델타 Sugar 5 Alpha Tango Yankee.
네, 의원님, 많은 분들 다른 분들 잘 운영하시고요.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73.
예,
Delta Sugar 5 Alpha Tango Yankee. Delta Sugar 5 Alpha Tango Yankee QSL?
Roger DS5 Alpha Tango Yankee, 여기는 DS3 Foxtrot Yankee Alpha Portable 3 대전 식장산 정상입니다.
예, DS3FYA네요. 예, 카피했습니다. 신호 59, 또 QRP로 이렇게 또 나와주셔서 귀한 신호 너무 감사드립니다. KD number Romeo 02로 카피했습니다. 예, 아무튼 또 울산에는 현재 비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일단 또 KDN 서비스와 여러 가지 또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귀한 신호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 만나 뵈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QSL 카드는 연맹을 통해서 한 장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KDN 수집을 좀 해서 <laughs> 로미오 02가 빠져서 귀한 신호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 DSFYA, DS5ATY over.
DS3 EXT, 여기 DS3FI입니다.
네, DS3FYA, DS3EXT 신호 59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설명도 잘 들었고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S3FYA, DS3EXT, 73.
6K2 ILX DS3FIA.
DS3FIA 여기는 6K2ILX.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해님 신호 59. 여러 오해님들 계시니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많은 분들 만나 뵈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DS3FIA 식장산 portable, 여기는 6K2ILX. 수고하세요.
6K2 ILX 평택, 여기는 DS3FIA 대전 식장산 포더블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73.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현주파수 듣고 계신 무선국 계십니까? 여기는 DS3FIA portable 수신합니다.
네, Delta Sierra 4 Hotel Oscar Oscar 59.
DS4HOO, 여기는 DS3FI입니다.
네, DS3FIA 여기 DS4HO 담양입니다. OM신호 59입니다. 2m로 들어오듯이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인이. 중간중간 이렇게 워치하면서 식장산 뭐 개방했다는 소리 들었는데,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되시고 안전한 산행 되십시오. DS3FIA 여기 DS4HO 담양입니다.
DS4HO 담양 DS3FIA 대전 식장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네, 오인님 안전사랑하십시오. 73.
감사합니다.
델타 Sierra 5 Sierra Quebec Sierra 59.
Roger, DS5 SQS DS3FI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오늘 회장님, 뭐 또 총무님, 각 지역장님들 많이 나와주셨네요. 신호 59 들어옵니다. 어디세요? DS5 SQS DS3FIA.
네, DS5 NS5SK에서 대구 북구 집입니다. 이제 그 병원에 가려고 하다가 나왔겠다 나왔습니다. 뭐 신호 59 잘 들어오십니다. 감사합니다. 73.
DS5 SQS 대구 DS3FI입니다. 예, 회님 신호도 59입니다. DJ001번 KDM 번호 로미오 02, 로미오 02입니다. 일 잘 보시고요. 나중에 또 기회 되면 3대3 교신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DS5 SQS DS3FIA 안녕히 계세요. 73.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델타 시에라 4 호텔 리마 탱고 59 over.
Roger roger. DS4 Hotel Lima Tango, 여기는 DS3FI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여기는 대전 식장산 DJ001번 델타 줄리엣 001이고요. KDM 번호는 로미오 02, 로미오 02입니다. DS4 HLT DS3FIA.
DJ001 카피 잘했습니다. 오늘 신호 체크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곳 KDN 남바라 케벡 04, 케벡 04 감사합니다. 73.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6 Kilo 5 X-ray Zulu Echo 59.
6K5 XZE DS3FIA 대전 식장산 포덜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신호 59입니다. DJ001번이고요. KDM 번호 로미오 02입니다. 6K5XZE 대구 DS3FIA 대전 식장산.
DS3FIA 6K5XZ입니다. 뭔 신호가 뭐 무지하게 들어옵니까? 신호 오늘 뭐 너무 좋은데요. 지금 어떤 상황으로 설치해놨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Very good입니다. Over.
6K5XZE 대구 DS3FIA 4W입니다. 예, 제가 가장 아끼는 안테나입니다. 1대1 발윤이고요. 지상고는 한 4m 됩니다. 출력은 튜너 없이 1.12 나오길래 튜너 없이 10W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 어디 산에 안 가세요? 6K5XZE 대구 DS3FIA 대전 식장산.
네, DS3FIA 6K5XZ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위치를 정확하게 안 가봐서 잘 상황은 모르겠는데 차로도 올라갈 수 있는가 보죠. 그러면 시간 되면 2m를 한번 교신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14소자 야기를 지금 대전 방향으로 지금 걸어놨는데 2m 안테나를 뭐 갖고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따 신호 송출하실 때 단톡방에 한번 올려주시면 제가 워치해보고 신호가 들어오면 한번 컨택 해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신호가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portable은 10W 정도면 충분하고 더 이상은 뭐 불필요하고요. 오늘 28메가가 지금 미국하고 동남아의 신호가 잘 들어오는데 또 28메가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이 하시고요. 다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인사드릴게요. DSFIA 6kg5 X-ray Zulu Echo. 수고하십시오. 73.
DS4 호텔 큐벡 시에라, 여기 DS3FIA 대전 식장산입니다.
DS4FYA, 여기는 DS4HQS입니다. 네, 오해님, 오해님 신호 28, 28이고요. 현재 전라남도 순천에서 송출 중에 있습니다. 네, 오해님. SOTA 비가 와서 많이 미끄러웠을 텐데 안전 산행하시고요. 저 다음 기회에 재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3.
DS4 HQS 순천, 여기는 DS3FIA 433 대전 식장산 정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DS3 PSU, DS3 FIA.
로저 DS3FYA, 여기 DS3 PSU, Charlie November 112, 충남 공주 명덕산입니다. 신호 59이에요, over.
Charlie November 뭐라고 하셨는데 못 적었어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버.
로저 DS3FYA 식장산, 여기는 DS3 PSU, Charlie November 112, 112, 112번, 공주 명덕산입니다. 73.
예, DS3 PSU 공주 명덕산, Charlie November 112 카피했습니다. 저기 진안에도 명덕산, 명도봉 뭐 이렇게 있거든요. <laughs> 산 이름이 뭐 같은 산이 하도 많네요. 고맙습니다. 안전하산하시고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DS3 PSU, DS3 FIA 안녕히 내려가세요. 73.
네, 오행님 많은 국 만나세요. 감사합니다. 73.
고맙습니다. HL3EJE DS3FI입니다. 신호 59입니다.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HL3EJE DS3FIA.
네, DS3FYA 식장산, 여기는 HL3EJE. 신호는 뭐 아주 잘 들어와요. 59 플러스 30dB로 아주 잘 들어오고 있고, 오늘 비가 지금 현재는 그쳤죠. 새벽엔 비가 왔는데 날씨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많은 분 만나셨는지요? 저는 이제 막 문 따고 이제 들어와서 무전기 틀자마자 7070 신호가 들려서 응답을 했습니다. 많은 성과 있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DS3FYA HL3EJE over.
HL3EJ DS3FI입니다. 안녕하세요, 웬님. 반갑습니다. 웬님 신호 엄청 잘 들어와요. 59 플러스입니다. 고맙습니다. 엄청 지금 한 15곡 정도 했나? <laughs> 많이 했습니다. 이제 6m 안테나 치고 6m 좀 운영하고 그 다음에 2m 운영하고 하산할 예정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SOTA 운영하는데 귀한 국 고맙습니다. HL3EJ DS3FIA 안녕히 계세요. 73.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73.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DS3FIA 433 대전 식장산 7MHz SOTA 운영을 마치고요. 잠시 후에 6m 51.000 51.000MHz에서 SOTA 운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응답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